성경의숲을걷다 오늘은 시편 19편입니다. 시편 19편은 전체 구성 차원으로 보면 깔끔하며 시적인 차원에서는 매우 아름다운 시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C.S. 루이스는 시편 전체에서 가장 아름다운 시편이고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시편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이 시가 노래하고 있는 창조에 대한 아름답고 장엄한 이미지는 괴테, 하이든, 베토벤 등 인류의 탁월한 예술가를 감동시켰습니다. 아울러 신약적으로도 중요한 주제를 다루고 있는데요. 바로 창조의 섭리와 율법을 통한 하나님의 지혜와 계시를 시적으로 표현했다는 점입니다. 19편의 표제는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이고, 그러나 시의 장르에는 하나의 장르를 단정하기가 어렵다는 것이 대부분의 학자들의 견해입니다. 이 안에는 찬양시, 지혜시, 교훈시 등의 그런 장르가 있기 때문이에요. 먼저 첫 번째 단락인 1절에서 6절까지는 피조세계가 어떻게 하나님의 존재를 드러내는가를 잘 보여주는데요. 우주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눈에는 지극히 평범하다고 할 수 있는 자연세계가 사실은 창조주의 영광을 연주하는 오케스트라라는 것입니다. 1절과 2절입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하늘과 하늘에 있는 천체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천체의 움직임을 결정되는 낮과 밤도 하나님의 영광을 노래한다는 거예요. 낮은 낮대로 하나님의 창조 솜씨를 드러냅니다. 낮에 보이는 삼라만상이 하나님의 창조 솜씨와 영광을 뽐내며 밤은 밤대로 쏟아질 것 같은 밤하늘의 수많은 별들도 그 지혜를 노래한다는 시적인 표현입니다.
물론 우리 인간은 그들이 말하는 것을 들을 수가 없습니다. 인간이 사용하는 활자도 없고 언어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와 영광을 그들은 드러내고 있는 것인데요. 그래서 우리가 자연의 웅장함과 위엄 앞에 고개를 숙이게 되는 이유는 아마도 그들이 속삭이는 메시지를 우리의 마음이 느끼기 때문이 아닐까 합니다. 무엇보다도 시인은 창조세계 중에서 태양의 움직임과 그 기능에 집중하는데요. 동쪽에서 떠오르는 태양의 모습을 마치 신방에서 하룻밤을 보내고 환한 모습으로 나오는 신랑에 비유했습니다. 그리고 낮 동안 힘차게 움직이다가 서쪽으로 지는 태양을 힘차게 달려가는 용사에 비유를 했습니다. 두 번째 단락인 7절에서 11절까지 하나님이 율법을 통해서 계시함을 노래하는데요. 자연세계에서 하나님의 숨결과 숨결 소리를 듣게 된 시인은 이제 자신의 초점을 하나님의 율법으로 돌립니다. 자연이 간접적으로 희미하게 들리지 않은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했다면 율법은 하나님을 확실하고 뚜렷한 목소리로 찬양한다는 거예요. 7절에서 9절까지 시인은 율법의 아름다움과 효능을 6가지로 노래했습니다. 7절에서 9절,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생시키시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그러므로 시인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그 어떤 것보다 율법을 사모해야 함을 강조했습니다. 10절, 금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사모하다는 단어 하마드는 눈에 보이는 사물이나 사람을 간절히 취하고자 하는 마음 상태를 가리킵니다. 출애굽기 20장 7절을 보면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해서 탐내다라는 아라고 번역된 단어도 하마드인데요. 즉 무엇을 취하려고 열망이 매우 강한 상태를 묘사합니다. 그러니까 시인은 그렇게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으로 율법을 찾아야 한다고 노래한 거예요.
예나 지금이나 사람들은 금을 귀하게 여깁니다. 송이꿀로 번역된 쭈프는 구약 성경에서 단 두 번 언급되는 희귀 단어인데요. 벌집에서 흘러나오는 달콤한 생꿀을 의미합니다. 즉, 금은 가장 값진 것을 대표하고 꿀은 가장 달콤한 것을 대표하는 것인데요. 그럼에도 율법의 가치는 이와 비교될 수 없다는 것이고 없어서는 안 되는 값진 존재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단락인 12절에서 14절까지 시인은 죄 가운데 빠져 그 죄에 사로잡혀 살지 않게 해달라는 그런 기도를 합니다. 죄가 자신에게 들어와서 자신을 주관하고 다스리는 상황이 발생하지 않도록 해달라는 것인데요. 그래야 흠없는 경건한 삶을 살 수 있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14절입니다. 나의 반석이시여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흥미로운 것은 시인이 하나님을 반석과 구속자로 고백한다는 점인데요. 이 두 표현이 함께 등장하는 경우가 구약 성경에서 이 구절을 포함해 단 두 곳뿐입니다. 반석은 보호와 안전, 피난처를 상징하며 구속자는 위기 상황에서 건져낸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시인이 하나님의 계시 앞에 연약한 죄인으로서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표현인데요. 실로 구속자가 되시는 여호와 외에 누가 죄인을 건져낼 수 있단 말입니까? 아울러 이것은 자신이 하나님을 어떻게 믿고 있는가를 잘 보여주는 표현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인은 자신의 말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를 소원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창조 세계를 통해 자신의 속성을 드러내셨는데요. 일반 계시를 설명할 때 흔히들 웅장한 산과 끝없이 펼쳐진 바다를 예를 들거나 태양계와 은하계를 포함해 인간의 지각이 미칠 수 없는 우주의 강대함을 제시하기도 합니다.
그런 것들을 보면서 창조주 하나님께서 얼마나 크신 분이신가를 강조하는데요. 하지만 하나님의 창조 솜씨가 그런 웅장한 곳에서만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작고 보이지 않는 것들에도 나타난다는 겁니다. 칼빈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고백하는 사람은 땅에 펼쳐져 있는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에도 감탄하게 될 것이다. 그냥 전체적인 것에 대한 일반적인 감탄이 아니라 가장 작은 풀에서도 하나님의 능력을 발견한다. 지금 우리 주변에 있는 자연은 여전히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고 자신들의 위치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주변을 돌려보면서 그 사실을 한번 확인해 보세요. 무엇보다도 우리들이 하나님께서 만드신 최고의 걸작품들이 아닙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찬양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말씀을 통해서 자신을 드러내셨다는 사실이에요. 자연세계를 통해서는 알 수 없는 하나님의 성품과 속성, 특별히 죄인에 대한 구속 계획을 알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 그에 대해 알고 싶은 것이 인지상정인데요. 그에 대해 아는 것이 없으면 깊이 사랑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믿습니다라고 말하면서 그분에 대해 아는 것이 없다면 그것은 미신이거나 맹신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었다면 하나님에 대해 더욱 알아가는 것이 필요한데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에게 계시로서의 말씀을 주셨던 거예요. 신약성경 히브리서 성경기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이 뭐 그리 대단할까라고 하면서 냉소적인 반응을 보이는 사람도 있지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할 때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고 생명의 힘이 꿈틀거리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말씀을 통해 생명력을 회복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날마다 사모하는 일입니다. 앞에서도 말씀대로 사모한다는 단어 하마드는 사물이 되었든 사람이 되었든 간절히 갖기를 원하는 마음 상태를 말하는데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이런 자세가 필요한 거예요. 미식가가 맛있는 음식을 맛보기 위해 먼 거리를 마다하지 않고 찾아가는 것처럼 낚시광이 강이나 호수나 바다를 가리지 않고 낚시를 하러 다니는 것처럼 그런 사모함으로 말씀을 구애하고 읽고 묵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사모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